높아서 많이 지금 헷갈려 하고 있어요. 예.
바운드볼을 골라내면서 박용택이 볼넷으로 1루에 나갔습니다.
자,
밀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탁쪽 담장 넘어갑니다. 이병규 시즌 3호 홈런, 스코어 2대1. 이병규의 역전 투런 홈런.
대단한 이병규 선수입니다. 역시 빠른 볼을 받아친 이병규 선수인데요. 직구를 놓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빠른 주자가 있어서 볼카운트가 불리하기 때문에 변화구를 선택할 줄 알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조인성 선수가 바깥쪽이거든요. 예.
높은 공에 배트이 따라갔습니다.
김현수 선수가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유격수와 좌익수, 유격수 손시헌 잡았습니다.
예.
바깥 스트라이크. 당긴 타구 3루 쪽 멈춰놓고 1루, 1루에서 투바운드로 아웃입니다.
자, 잘 잡았네요. 달라졌죠.
예.
예. 뭐 경기 내용으로 봐도 그렇고
낮은 공을 당겨서 글러브 맞고 뒤쪽으로 느리게 흐릅니다. 손시헌 1루에 멈춥니다.
많이 좀 헷갈려 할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예.
주자는 뛰었고 잡아당겼습니다. 3루 정성훈 2루 먼저, 2루에서 세이프, 1루, 1루에선 아웃입니다.
더 낮게 떨쳐야 될 것 같은데요.
5구 몸쪽 잡아당겨서 왼쪽에 안타. 1루자 3루 돌아 홈으로, 오재원이 홈으로 옵니다. 스코어 2대2 동점. 이동현
예. 예.
끌어당겼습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이종욱 2루 통과해서 3루까지.
자, 오늘 피칭을 많이 했기 때문에요.
예.
중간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주자 뛰었고 홈으로 들어갑니다.
자, 볼을 놓쳤어요. 예.
3대2 역전에 성공한 두산 베어스. 이종욱이 결국 홈을 훔쳤습니다.
이게 스퀴즈를 했거든요. 예. 지금 조인성 선수가 볼을 다 잡지 못해 실패를 돌아갔어요.
볼을 찾지 못하는 사이에 볼 뒤로 다시 빠집니다. 찌기 뒤로 갔고 1루자 3루까지. 오늘 길었던 0의 균형을 깼던 김동주입니다. 3구 바깥쪽 밀었습니다. 1루수 이택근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한 타자만 상대하고 내려갈 것인지.
변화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투수가 빠져나가면서 이진영의 안타. 버튼은 8회 1사까지 던지고 내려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2 그리고 2루 갑니다.
이거 아닌데요. 이거 아닌데.
2루에서 아웃입니다.
이거 아닌데요. 이제는 장타를 하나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예. 투수 맞고 빠집니다.
예.
걷어 올린 타구가 오른쪽으로 멀리 담장 넘습니다. 이명규! LG 트윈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임태훈을 무너뜨립니다.
자, 이거는 드라마입니다.
스코어 4대3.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예. 팬이나 전팬이나.
남아있는 아웃카운트가 단 한 개였는데요. 땅볼이 됐습니다. 2루수 잡고 유격수에게 토스 이렇게.